A제곱이 6분의 파이였으니까 이건 2 더하기 2분의 1분의 1, 즉 5분의 2가 되는 거죠.
안녕하세요.
저희가 오늘 아주 특별한 제보를 하나 받았는데요.
네.
바로 한 <laughs> 안녕.
네네.
나 이거 타봐도 돼? 나 한 번만 타볼래. <laughs> 한 유치원생이 이제 수능 미적분은 물론이고 대학생들이 푸는 대학 공학 수학까지 푸는 유튜브 채널이 있다고 하는데요.
네. 네. 바로 유딩 이정우의 고급 수학 교실이라는 채널인데요. 저도 유튜브 보다가 본 것 같은데 수학 가형 이제 킬러 문제죠. 21번을 푼 영상이 화제가 됐었어요.
나도 근데 <laughs>
근데 이게 또 저희가 직접 안 보면은 좀 아니지 않나.
그치. 이거 말이 되나?
아니요?
<laughs> 공학 수학 풀 줄 알아?
그래서 <laughs> 제가 한번 직접 검증을 해보러 가볼 텐데요.
응. 아, 우리 타경이가 그래도 더 잘하지 않을까? 야, 유치원생인데 너가 이기겠지.
가보도록 하시죠.
아, 꼬리. 네!
네!
저희가 드디어 유딩 정훈의 집에 도착을 했습니다.
했습니다! 지금 교수님 만날 생각에 지금 심장이 두근두근합니다. 한번 그러면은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
가볼까요?
네.
교수님 계신가요? <laughs> 교수님 문제 풀어야 열어주시는 거 아니야? <laughs>
아, 이거구나. 이거구나. 잠깐만. <laughs>
고민해, 고민해. 빨리 빨리. 뭐야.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연고티비에서 왔습니다.
<laughs> 정우야.
저 교수님이요?
<laughs> 아, 정우라고 하면 안 되는 건가?
<laughs> 저희 교수님. 네. 교수님 나와주세요.
교수님 어디 계세요? <laughs> 와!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차 새로 뽑으셨나 봐요.
<laughs> 네, 이렇게
<laughs> 네, 저희가 이제 정훈의 집에 도착을 해서 정우가 이게 미적분을 엄청 잘 푼다는 소문이 돌고 있어요.
자자해요, 소문이.
네. 그래가지고 저희가 정우 교수님의 <laughs> 이제 실력을 검증해 보려고 한번 나왔는데 괜찮으신가요?
혹시 괜찮으신가요?
네!
자신 있어요?
네!
<laughs> 그러면 또 제가 <laughs> 협조 가능하신지
아! 아! <laughs> 준비한 게 있죠.
네.
한번 풀어볼까요?
네!
가시죠. 네.
너무 좋아하는데?
8번 한번 풀어주시죠, 교수님.
이거.
맞다, 구간. 그러면 1부터 2고,
오, 보나마나래.
2 마이너스
육면설법 인테그랄을 쓰네.
8년인데. 5번?
혹시 이게 2에 2t가 아닐까? 아닌가요?
dx가 2의 t승 dt니까
네, 알겠습니다.
그럼 답이 5번이에요?
너무 맞지 않을까요?
두구두구두구두구두구.
오!
오! 맞았어?
제가 의심한 제가 잘못이었습니다. 저에게 F를 주십시오.
정우야, 혹시 이거 9번 풀어줄 수 있어요?
아니요.
약간 기하 벡터 두고 있는 내용인데 정우가 이제 자기 좋아하는 파트가 따로 있어요. 미분하고 적분하고 뭐 지수, 로그, 수열, 예.
네.
오.
아, 네.
그런 쪽에 관심이 많기 때문에
오.
네.
이런 거는 관심을 안 갖고 했기 때문에 예, 익숙치 않을 거예요.
아.
아, 진짜 좋아해서 푸는구나. <laughs> 신기해.
네, 그러면 혹시 미적분 중에서 수능 아시잖아요, 교수님. 혹시 이 수능 문제 한번 요거 혹시 가능하신가요?
네, 무조건.
오, 무조건? 무조건 가능?
Y는 fx에서 y는 역함수로 해야 하니까 이거 완전 쉽지. 이렇게 x, y를 바꾸면 마지막 이제 여기를 넣으면 네, a제곱. A제곱이 6분의 파이였으니까 이건 2 더하기 2분의 1분의 1, 즉 5분의 2가 되는 거죠.
끝난 것 같아요. 네.
끝!
아, 정말 완벽해요. 좀 경이롭습니다.
이거 어려운 거 맞아요?
근데 이거 30번 같은데? 29번이에요?
와, 미쳤다. <laughs> 기빨려.
와. <laughs>
<laughs>
확실히 미분과 적분에 좀 특화되어 있네요.
맞지?
혹시 다음에는 공학 수학을 가능하신가? 네.
아마?
오. 아, 너무 심해. 아, 눈도 안 마주쳐 주셔. 다음 관문으로 한번 네, 교수님 가시죠. 네, 교수님 한번 풀어주시죠.
네. 일단 이건 이거니까
나보다 글씨 잘 쓰셔.
1 코사인 2x는 마이너스 사인 x 2 마이너스 x t승
그건 맞는 것 같아. 이거 하나 타볼까?
dx. 네. 이걸 먼저 적분을 하면
안녕히 계세요, 여러분. 7T. 너도 차 타러 와.
마이너스 t.
뒷자리 남겨라.
그럼 이제 이건 결국 파이가 된다는 겁니다.
끝인가요? 와. 너 진짜 똑똑하다.
교수님 너무 감동이에요. 너무 감동이에요. 저 울 것 같아요.
자, 빨리 타. 가자.
<laughs> 야, 타!
<laughs> 가자, 가자.
야, 타!
마이크.
아, 이게 자신 있어요?
아, 저 질 자신 있어요, 교수님.
어?
<laughs>
자, 하나, 둘, 셋 하면 이제 뒤돌아서 문제 풀 거예요. 누가 빨리 푸나? 하나, 둘, 셋.
야, 도는데 10초 걸리겠니?
침착하게 풀자.
<laughs> 이타경 이 악 물었어요 지금. <laughs> 유치원생 이길라고.
맞아. 그러니까 이게 거의 다 풀었다. 좀 힘내자. 침착하게 풀자. 그래.
자꾸 정신공격 하는데?
이거 날아가고. 그래, 잘 풀고 있어. 자, 이게, 그러니까 fx
저 잘 보고 있어요? 저 잘 보고 있어요?
약분을 하면
타경아 안 돼, 안 돼, 안 돼. <laughs>
아, 알 것 같은데요?
4분의 60, 15! 해냈다! 와!
정우 최고!
4분의 1이 어디서 나온 거죠?
4분의 여기 4로 나눈 겁니다, 교수님.
응? 아, 아, 진짜 황당하다.
여기 x 세제곱 있으니까. <laughs>
8로 나눠주면 되죠. 그래서 8분의 120이 되니까 15가 되죠.
그렇죠. 15?
끝. 엄청 간단하지.
철저하게 발렸습니다. 네.
뭔가 문제 만드니까 쉬워 보이는데?
그 사이에 또 선글라스 썼네.
아, 좋은 승부였습니다. <laughs>
내가 이겼다!
야! 나 정우 편이었어.
뭐? 괜찮았나요?
못한.
아, 다음에 네. 혹시 한국사 좀 하시나요? <laughs>
하나 더 시작해요.
하나 더?
하나 더 시작해요.
세영아 왜 손을 떨어? <laughs>
예?
와, 마지막 희망이 이렇게.
5 더하기 10 더하기 25분의 6 맞지? 이거 뭔가 좀 수상해.
미안해.
야, 사나 팔아.
BX는 써줘야죠.
그래도
아, 힘들어.
빨리 보자. 하나도 안 힘들어. 뭐가 힘들어? 뭐가 힘들대?
네, 이렇게 문제를 같이 풀어보았는데 어떠셨어요, 교수님? 뭐 쉬웠나요, 문제가?
네.
너무.
네.
같이 저는 풀어본 입장으로서 정우의 풀이를 보니까 저도 처음에 영상으로만 봤었을 때는 마냥 그 풀이를 외워서 하는 줄 알았는데, 아, 당연
이해를 못한. 뭔 말?
맞아.
지당하신 말씀.
무슨 말, 그게 무슨 소리입니까?
네, 설명을 들으니까 아, 정말 논리 정연하게 시나리오에 맞춰서 푸는 모습이 정말 대단하다고 느꼈습니다.
들어가겠다.
저는.
저는 수학 언제부터 했어요?
기도할 것 같아요.
3, 4살 때부터.
한 4, 5년 정도 하고 미적분을 <laughs> 지금.
거의 통달한 지형에 이르지 않았나.
아.
한 3살 때 구구단 그때부터 시작을 좀 해가지고 5개월 있다가 연산을 하는데 그냥 이렇게 머릿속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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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연산하더니 10이 넘어가는 걸 연산을 하더라고요. 근데 그때 조금 이제 얘가 수학에 좀 감각이 있다는 거를 그때 좀 아는 거죠. 두 달에 이제 한 학년씩 이렇게 해가지고. 그다음에 고1 거 조금 하다가 애가 이제 미적에 관심이 있으면서 미적을 조금씩 이제 알려주다 보니까 이제 수능 문제도 좀 해주고 이제 본인이 좀 찾아서 이제 유튜브 같은 거 찾아서 보다가 관심 있어 하는 거 있으면은 이제 문제 좀 소개시켜주고 중간에 이제 잘 모르면 풀이 과정 조금 설명해주고 약간 수학을 약간 일상화 됐다고 할까?
수능과 이제 대학교 과정까지. 네. 아, 네.
그러니까 수학 공부를 많이는 안 해요.
아까
일주일에 한 두세 번 정도 수학 공부를 하는데 20, 30분 정도밖에 안 하는데 한 번 수학을 볼 때에는 굉장히 집중이 높아가지고 한 번 보면 거의 까먹지 않고.
네? 교수님 본인이 재밌어 하시는 것 같아요. 아까 다원이랑 뭐 술래잡기 할 때 뭐.
마이너스 무한대부터 무한대까지 2 마이너스 x제곱 dx를.
야, 그거 알아들어야 놀아도 돼.
그럼 수학 말고 또 뭐가 재밌어요?
역사, 뭐 세계사 이런 거.
역사, 세계사.
어허.
와, 문이과 통합. <laughs>
그럼 나중에 정우는 커서 뭐 하고 싶어요?
수학,
정우 수학자 되고 싶다고 했잖아요. 그러면은 수학 잘하고 싶은 형 누나들한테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는지.
그냥 공부하면.
<laughs> 진짜 우문현답이다. <laughs>
그냥 놀이처럼 하고 책 보고 많이 공부하면 돼요.
저희가 오늘 이렇게 교수님의 실력을 한번 알아봤는데요.
네, 정말 이렇게 완전 유치원생 같은데 수학만 풀면 진짜 만 6세 교수님이 되네요.
만 6세 교수님한테 공학 수학 강의받는 아주 진귀한 경험을 제가 <laughs> 오늘 하고 갑니다.
정우처럼 이렇게 학업 능력이 뛰어난 친구가 또 있다면 저희 댓글에 많이 많이 알려주세요. 저희가 또 한번 찾아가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또 가요? 네, 혹시라도 정우 영상 보시고 너무 낙담하지 마시고
유치원생 때 구구단 못해도 중고등학생 때 열심히 하면 진짜 수학 성적 올릴 수 있습니다, 여러분. 제가 장담합니다. 모두 여러분 수학 포텐 터지세요. 화이팅! 화이팅! 좋아요! 화이팅!
구독하고 좋아요.
구독하고 좋아요!
<laughs>
안녕!
안녕.
<laughs> 귀여워. 아, 귀여워.